문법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목적이라는 거는 해석하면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요. 여러분이 가장 to부정사를 어떻게 나왔을 때 세 가지, to부정사 세 가지 있다고 했죠? 자, to 더하기 동사 원형 이렇게 쓸 거예요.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세 가지 있다. 해석하면 이건 뭐다? 하기 하는 것. 형용사적은 뭐 있다? 할, 하는. 부사적은 뭐 있다? 해서 하기 위해서. 근데 오늘은 뭐 한다? 하기 위해서. 이거 한다. 사실은 얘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설명하는데 계속 to부정사 해석할 줄 모르시는 분, 왜냐하면 대충 하기 위해서로 하니까 때려 맞았어, 그동안 계속. 그래서 자, 이 중에 뭐지 생각 안 하고 문제 안 풀어봤으면 계속 이걸로 찍어서 맞을 텐데 문제는 얘가 85%라니까. 자, 이걸 문제로 내는 선생님은 거의 없습니다. 이걸 모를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 찍으면 이거니까. 그래서 이거를 계속 공부 안 하시면 잠깐만 생각하면 되거든요. 근데 영어 숙제를 항상 잠깐 생각하는 걸 안 하시면 하기 힘들어요. 얘기했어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자, 보시면 어떻게 찾는 거야? 동사를 우리가 항상 찾거든? 그럼 얘가 동사면 앞에 있는 걸 뭐라 그래? 주어라고 해. 그러니까 여기다가 은는이가 붙여서 해석하는 거야. 그지? Fruit bat, 과일 박쥐, 는. 는 붙였죠? 조금 to부정사 하려는데 왜 엉뚱한 얘기하냐? 이걸 다 할 줄 알아야 to부정사 돼요. Go 하면 간답니다. 어? 간다 뭐지? 일형식 동사야. 문장이 끝났다고요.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면 문장이 끝났어. 뒤에 더 필요한 거 있어, 없어? 없어. 선생님, 그럼 여기 써놓은 거 뭐예요? 이거 부사예요, 전부 다. 부사야. 그래서 간다 거기에 이거를 먹기 위해서 이거를 이렇게. 그 다음에 선생님, to부정사 to 더하기 동사 원형이라더니 뒤에 이놈들 뭐예요?
아, 자, 얘가 무슨 동사야? 삼형식 동사. 삼형식 동사라는 건 무슨 뜻이야? 목적어가 필요하다. 먹다, 먹기 위해서 얘는 반드시 뭐도 따라와 줘야 돼? 뭐를 먹기 위해서인지도 따라와 줘야 돼. 왜? 아, 그거는 얘 성질이야, 얘가. 얘가 여길 뒤를 설명을 해줘야만 되는 거야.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얘까지 따라 나온 것까지 전부 다 to 부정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뭉뚱그려. 그럼 단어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어쩔 수 없다니까. 최소 두 개라고 했어. to 더하기 동사 원형. 그지? 근데 얘가 따라와 줘야만 되는 구조를 얘가 갖고 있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까지 따라왔으니까 네 단어 전부 다 묶어서 to 부정사 하나요? 네. 간혹 가다가 여기 있는 wild fruit을 아, 그 to부정사의 목적어야 이런 얘기를 쓸 거예요. 무슨 뜻이야? eat의 목적어. 먹는데 뭘 먹어? 이거를 먹어 라고 하는 얘기다. 여기까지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은 to부정사 형용사, 동사, 문장 전체를 수식하면, 즉 to eat wild fruit은 뭐를 수식하러 나왔을까? 가는 이유를 설명하러 나왔죠. 그래. 근데 이걸 뭐라고 불렀어? 동사. 동사를 수식하는 놈을 뭐라고 한다? 부사. 그래서 to부정사 하나만 하면 나머지 전체 문법을 대충은 아셔야 돼요. 구조를. 즉 형용사는 뭐 하는 애다? 명사 수식하는 애다. 부사는 뭐 하는 애다? 동사 수식하는 애다. 동사, 형용사, 동사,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애다라는 거를 알아야만 얘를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지금 중요한 설명했으니까 잠깐 멈추고 무슨 말 했는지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게 해결이 되면 해석 꼭 해봐야 돼요. 얘기했어요. to부정사가 뭐 하기 위해라는 뜻으로 어떤 일을 하는 목적을 나타낸다. 가장 많이 쓰이며 in order to 동사 원형으로, so as to 동사 원형으로 바꿔 쓸 수 있다. I go to the park to take a walk. 그래서 산책을 하기 위해서. I wore a coat to keep warm. 따뜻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선생님, 얘가 to부정사인지 어떻게 알아요? 동사 찾아. 전명구 나왔죠? 그러니까 주어, 동사 끝났어. 그럼 얘는 뭐야? 부사일 수밖에 없어. 그 다음에 I wore a coat. 나는 입었어. 코트를. 그죠? 그럼 이건 뭐야? 삼형식 문장 끝났지. 코트를 입었어. 그럼 얘는 뭐가 돼? 부사. 그죠? 미소는 배워 영어를. 그럼 얘는 뭐가 돼? 부사.
그죠? 그래서 이걸로 하는 거야. 주어 찾고 동사 찾고 동사가 필요한 거 목적어까지 집어넣었으면 어, 완전한 삼형식 문장이네. 그럼 나머지는 전부 싹 다 뭐가 될 수밖에 없다? 부사. 이해됐죠? 왜? 여기에 명사가 또 올 수는 없는 거야. 그죠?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형용사가 올 수는 있어. 왜? 형용사는 이 목적어가 명사잖아. 명사를 수식해주기 위해서 왔을 수 있어. 그럼 형용사인지 부사인지는 당신이 보고 해석을 해보셔야만 돼요. 알겠죠? to부정사의 부정은 to 앞에 not을 쓴다. Not to 어쩌고 하면 안 하기 위해서가 된다. 이런 얘기고요. 자, 그래서 부사적 용법은 감정의 원인 해서 해석하면 됐죠. To meet you, 당신을 만나서 nice. 선생님, 여기 앞에 it is 생략. 그 다음에 we were surprised. 우리 놀랐어. 왜? To hear the news. 뉴스를 들어서. 예. Chris grew up to be a pianist. 그랬고요. 자, 이렇게 해서 결과가 된다. 그 크리스는 자라서 피아니스트가 됐다. 선생님, 왜 되었다요? 얘가 과거라서. 얘가. 희한하죠. 이거 되게 어려워요. 이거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시면 틀린다고 수업 시간에 이미 한번 얘기했어요. 자, my grandfather lived. 사셨다. To be 90 years old. 90살이 되도록 사셨다. 그러니까 뭐야? 살아서 90살이 되셨다. 이해했죠? You are smart to find the answer so quickly. 너 스마트하구나. 판단했지. 선생님, 이게 판단인지 어떻게 알아요? 자, 스마트라는 말 자체가 너 똑똑하네. 이게 뭐예요? 판단이지. 너 이쁘네. 너 착하네. 너 뭐 키가 크네. 판단이죠. 판단이지. 판단의 근거. 내가 그렇게 생각한 이유, 그렇게 판단한 이유가 있어. To find the answer. 답을 찾네. So quickly. 그렇게 빨리 답을 찾다니. 그래서 이것도 찾는 걸 보니 이렇게 해서 판단의 근거가 있고요. 형용사 수식 하기에는, 즉 the problem is difficult, 주어, 동사, 보어 나왔거든요. 그 문제는 어려워. 얼마나 어려워? To solve, 풀기에 어렵다. 이렇게 해서 형용사를 수식하는 부사적 용법 이렇게 있습니다. 해보세요. 해보셔야 돼요. 방금 설명 듣고 해보세요. 자, 접속사 when입니다. 접속사 when은 아주 쉬워요. 그냥 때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보통 할 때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볼게요. When the rainy season begins. 그러면 rainy season이 시작할 때 이렇게.
즉 얘 주절이 아니야? 그러니까 즉 이 말을 꺼낸 목적이 여기에 들어있어 안 들어있어? 할 때 뭐? 모르겠잖아. 이 말 왜 하는 건데? 몰라. 이게 주절이야. 그죠? 그래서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그럼 when을 뭐라고 불러? 부사절 접속사라고 합니다. 즉 우리는 when이 나왔을 때 이미 해석을 할 때라고 하는 걸 알아. 즉 무슨 뜻이야? 부사절 접속사인 거 알고 있었어. When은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로 할 때라는 의미를 나타내며 when 다음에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나머지가 왜 지렁인가요? 아니, 이 동사에 맞춰야 되니까. 뭔 소린지 이해했죠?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나는 키가 작았다. 그랬죠? 과거 시제 썼고요. 여기도 과거 시제 썼습니다. 이제 과거 시제 이해하죠? When 시갈 부사절에 which는 어디다 쓰는데요? 원래는 어디다 써야 되냐면 주어, 동사, 나머지 문장 쓰고 요 뒤에 이렇게 써야 되거든. 그럼 선생님, 얘는 왜 앞으로 더 땡겨왔어요? 원래 뒤에 써야 쓰는 게 원칙이야. 근데 앞으로 땡겨왔어. 앞으로 땡겨왔다는 표시로 여기다가 쉼표 썼어. 내가 옛날에 뭐라고 했죠? 쉼표는 누구만 쓸 수 있는 뜻이다? 부사만 쓸 수 있다. 그죠? 다른 놈은 여보 맘대로 내가 자리를 바꿔서도 안 돼. 그래서 뒤에 쓸 걸 앞에 썼어요 라는 뜻이 이 쉼표야. 근데 뒤에 쓴 거를 쓸 거를 앞에 쓸 수 있는 놈도, 즉 돌아다닐 수 있는 놈 부사밖에 없습니다. 그죠? 여기서 명사, 형용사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 근데 자, 그래서 원래 위치는 어디다? 주절의 앞 또는 뒤. 원래 뒤에 쓰는 거야. 앞에 올 경우 어떻게 한다? When 뒤에 컴마를 쓴다. 알았죠? 그러니까 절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요? 접속사부터인데 뒤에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어요? 여긴 알려줬어. 뭐라고 알려줬어? 쉼표. 쉼표로 알려줬어. 그죠? 우리말로 쉼표, 영어로 컴마. 다마. 알죠? When it rains, 비가 내릴 때 she doesn't go out. 나가지 않아. She doesn't go out when it rains. 원래는 이렇게 쓰는 건데 아, 이렇게 앞으로 땡겼어요. 사람은 왜 앞으로 땡겨서 얘기하죠? 좀 중요하거나 내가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그게 먼저 떠올랐어. 그럴 수밖에 없을 때 얘기합니다. 미래 표현. 자, 미래 일을 나타내더라도 반드시 무슨 시제를 쓴다? 현재 시제를 쓴다. You will see him. 너는 그를 볼 거야. 뭐야 이거? 미래 시제네. 그죠? When you will come. 자, 왜냐하면 네가 오는 거랑 네가 그를 보는 거는, 그죠? 오, 둘 다 미래 일이야. 왜? 이게 미래니까.
이것도 미래겠지. 그죠? 아직 안 왔잖아. 이거 미래 맞는데 미래의 일을 나타낼 때 미래 시제를 쓰시면 틀리고 반드시 현재 시제를 쓰셔야만 됩니다. 현재 시제 쓴 거예요. 동사 원형 쓴 게 아니라 주어가 you니까. 그래서 현재 시제 쓴 거예요. 해석은 어떻게 하냐? 너가 파티에 오면, 온다면 그를 볼 것이다. 한국어는 이렇게 말해. 오면 볼 것이다. 두 개 시제 같은데 마치 현재 그냥 얼핏 생각하면 얘는 현재, 얘는 미래인 것 같아. 그지? 즉 뭐야? 주절의 시제를 한국어에선 집중하고요. 요거는 그냥 현재 시제처럼 써버립니다. 마찬가지 여기 봐봐. 이거 현재, 주절은 현재 시제고요. 얘만 맞추고 나머지는 그냥 현재 시제처럼 써. 봐봐. 나는 작았다. 이거 과거 시제죠? 주절만 쓰고 여긴 뭐라고 썼어? 어렸을 때. 잘 보세요. 이게 어렸을 때가 과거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힘들어. 그지? 어렵죠. 우리는 한국어는 다른 절이 딸려 있을 때에 시제를 얘만 맞춰줍니다. 얘를 대충 써요. 그지? 주어도 대충 생략하기도 해. 봐봐. 원래 여기 나 두 번 들어갔잖아. 그지? 근데 나는 키가 작았다? 한 번 나왔죠? 자, 누가 어렸을 때인지 얘기 안 합니다. 이게 어려운 거야, 한국어는. 자, 어떤 다른 절이 딸려 있다면 얘를 주어 같아? 생략해버려. 시제 같아? 알아서 네가 써. 이렇게. 그래서 이 절이 들어있는 이런 문장을 영작하세요. 그러면 생각을 깊이 해보셔야 돼요. 영어는 이걸 매번 정확하게 써야만 됩니다. 주어도 마찬가지. 정확하게 써야만 돼. 이게 어려워. 이게. 주어가 두 번 들어가고 세 번 나올 수도 있어요. 왜? 동사가 나올 때 주어 생략할 수 없거든, 원칙이. 무슨 말인지 알죠? 보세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그가 전화할 거야, 너에게. 숙제를 끝내면이고요. 자, 전화할 거야. 너가 생각해봐. 미래 시제겠죠? 그러면 그가 숙제를 끝내는 거 어때요? 미래 시제겠죠. 숙제를 끝내는 사람 누구예요? 그예요. 그럼 뭐야? 그는 너에게 전화할 거야 쓰고요. He will call you 쓰고 그 뒤에 when he 하고 미래 시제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돼. 그래서 끝내면 finishes 이렇게 써야 돼. 왜요? Will 쓰면 안 된다니까. When 쓰고 will 쓰면 무조건 너 보고 틀렸다고 할 거예요, 우리가. 지금부터. 알겠죠? When he finishes his homework. 만나볼까요? 이리로 가보세요. He will call you when he finishes his homework.
이렇게. 나처럼 빨리 하거나 내 설명만 후루룩 듣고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넌 이걸 못해. 그지? 이걸 못하면 학교 시험에서 서술형은 어떻다? 한 번만, 두 번만 차분히 생각하면 맞추면 점수 비중 굉장히 커요. 그지? 이걸 맞춰야 고득점이 돼. 근데 고득점 받기는 쉬워, 어려워? 쉬운 거야, 사실은. 왜 사실은 쉬운 거야? 가만히 앉아서 5분만 생각하면 돼. 왜 그걸 못해서 10점짜리, 5점짜리 깎아먹으면 너무 아깝죠. 그지? 제발 생각해. 가만히 생각해 보시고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가지고 오세요. 이해했죠? When I'm sad. 내가 슬플 때. I listen to music. 자, 현재 시제. 여기도 현재 시제. When is your birthday? 이건 뭐예요? 자, your birthday is when? 원래 이렇게 쓴 거야. 너의 생일은 이다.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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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 우리 이렇게 쓰잖아. 그지? 근데 의문문일 때는 어떻게? be동사 자리 바꿔. 그리고 의문사는 어떻게? 맨 앞으로 빼. 그러면 when is your birthday? 이렇게 가는 거잖아. 이해했죠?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는 when 이외에도 before, after, while 등등등이 있는데 자, 이 모든 시간을 나타내는 절에서 will 쓰면 어떻다? 틀린다. Will 쓰면 틀려요. 이해했죠? 그래서 봐봐. We will have 미래 시제죠? 그러면 the exams will be over 아니고 현재 시제습니다. 엄청 중요한, 앞으로도 계속 너를 따라다니면서 괴롭힐 수 있는 얘기. Will 쓰면 어떻다? 틀린다. 언제? 시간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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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절. 선생님, 시간절 아닌 게 뭐가 있을까? 뭐 because 이런 거. 시간절 전혀 아니죠? 여기에 will 맞게 쓰시는 거예요. 네가 하려는 말에 맞춰서. 근데 시간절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얘는 쓴다, 안 쓴다? 아, 쓰는 거야. 이해했죠? 자, 헷갈리니까 지울 거예요. 풀어보세요. 풀어보시고 문제 풀고 질문하세요.